주 사랑 안에 살면 두려움 없으며 그 사랑 변함없어 늘 마음 편하다. 저 폭풍 몰아쳐서 내 마음 떨려도 주 나의 곁에 계셔 겁낼 것 없어라.
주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 없으며 주 인도하는 대로 늘 따라가리라. 그 지혜 나를 깨쳐 내 앞길 밝히니 나 주의 길을 따라 주 함께 살리라.
저 넓고 푸른 들판 내 앞에 열리고 그 검은 구름 거쳐 새하늘 보인다. 끝없는 나의 소망 저 환한 생명길 참 보배 되신 주님 늘 함께 하소서.
디모데후서 사 장 구 절에서 이십이 절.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네가 올 때에 내가 드보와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으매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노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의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나는 주께서 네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은 디모데후서 사 장 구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 말씀을 주께서 내 곁에 서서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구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어서 속히 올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서 속히 오라는 말씀은 마지막 시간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그 말씀을 따라 나아갈 것을 선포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곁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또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진실로 사명의 길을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십 절에서부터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참 차가운 현실에 관하여서 어, 성경은 말씀해 주는데요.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바울을 버렸음을 말씀합니다. 한때는 나의 동역자라고 골로새서에서 불렸던 사람이죠. 함께 땀을 흘리고 기도했던 핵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가 떠나게 됩니까? 세상을 사랑해서. 이때 사랑한다라는 것은 단순히 좋아함이 아니라 시대의 가치관을 가지고 지금 당장의 안락함, 다가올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이 땅을 더 사랑하기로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데마는 어디에 있을까요? 주일에는 동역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지만 월요일 다시 세상과 또 성공, 물질 앞에 세상을 사랑하여 믿음을 저버리는 사람들이 실제로는 데마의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마음속에 꿈틀거리는 데마를 죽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현실이 세상을 사랑하기보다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전진해가는 귀하고 복된 믿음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동역자였던 데마는 바울을 버렸지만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시면 십칠 절에서 주께서 내 곁에 서셨다라고 말씀해 줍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떠나갔지만 하나님께서는 함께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진실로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세상의 사람들은 우리를 버릴 수 있죠. 그 고난의 길이 힘들어서 세상을 사랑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서 계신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신실하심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파한다는 것은 우리가 진실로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성령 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견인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끝까지 주님을 붙드는 것은 나의 의지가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향한 믿음을 놓지 않고 계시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믿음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겨울 전에 오라라고 오늘 말씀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첫째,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이때 마가는 일 차 전도 여행 때 힘들다고 도망쳐서 바나바와 싸우게 만들었던 장본인이죠. 그러나 이제 회복하며 용서하며 화해합니다. 마지막까지 복음 안에서 우리는 사람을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저 사람은 나와 맞지 않아. 저 사람 나와 생각이 틀려. 그럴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우리가 품고 나아가며 포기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을 놓지 않아야 됩니다. 십삼 절에서 내가 올 때 외투를 가져오고 특별히 양피지에 쓴 것을 가져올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놓지 않아야 되죠. 또한 겨울 전에 오라라는 것은 이제 마지막 끝 재림전에 와서 시간을 낭비하지 말며 하나님의 말씀을 위하여서 더욱더 함께 힘쓰고 나아갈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번 다시 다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을 사랑함으로 인하여서 데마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마지막까지 복음을 붙들고 하나님의 사람처럼 바울처럼 살아갈 것인가? 여러분, 우리가 진실로 주님 앞에 헌신하고 충성하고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감을 통하여서 바울보다 더 하나님의 칭찬을 받고 또 의의 면류관을 약속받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의 눈이 세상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나라만을 바라보게 하셔서 세상의 영광을 따라 살아가는 데마의 삶이 아니라 진실로 십자가의 길을 걸으며 사도 바울처럼 온전히 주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때 주님께서 우리 곁에 서서 함께하여 주시고 힘과 능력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공동체 기도 제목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신 주님, 내 맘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신 주님.